좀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줄여서 하는데 조금 익숙한 편입니다. 그래서 줄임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답정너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이고, 젊은 감각을 가지고 계시네요. 이런 뜻입니다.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대답만 해. 이런 뜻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내가 오랜만에 이제 미용실을 다녀와서 헤어스타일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물어보죠. 여보, 나 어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남편 되시는 분들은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일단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답이 뭘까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남편들은 아내가 정해놓은 답만 하면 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여보, 헤어스타일을 바꾸더니 원래도 이뻤는데 훨씬 더 이뻐졌네. 너무 잘 어울린다. 이 말만 하면 됩니다. 조금 과장을 보태면 아내는 그 외에는 어떤 답도 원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두고 그러니까 묻는 사람이 답을 정해놓고 상대방에게 내가 정해놓은 답만 기대하는 상황을 이제 우스갯소리로 답정너라고 하죠. 어, 제가 왜 이런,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답정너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고는 하지만 어, 사실은 그 전에 내가 원하는 답을 이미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기도 시간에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가 맞춰야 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고 그게 하나님 백성의 올바른 자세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내 뜻에 하나님이 맞춰주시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내 뜻대로 허락해달라, 이루어달라, 도와달라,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매달리는 것이 기도의 전부가 되기도 합니다. 설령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기도를 하는 중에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된다는 걸 발견해서 그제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춰갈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마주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결정해 놓은 내 뜻을 쉽게 꺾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에서 어떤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놓일 때에 때로는 우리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두고 영적인 해석이 필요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기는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 위에 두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이 펼쳐지는 삶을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자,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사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자, 누가 등장하는가 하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등장합니다. 자, 이 요하난이 어떤 인물인가를 살펴보는 것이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피피티 화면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 화면 계속 띄워주시면 됩니다. 어, 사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에서 유다 나라가 멸망당한 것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제가 잠시 배경을 설명을 드리면요. 어, 바벨론이 유다 나라를 멸망시키고 많은 유다 사람들을 이제 잡아가게 되죠. 이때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은 유다의 일부 사람들을 남겨두면서 남아있는 사람들을 통치할 수 있는 총독을 세우게 됩니다. 자, 그 사람이 예레미야 사십 장 칠 절에 등장하고 있는 그다랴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그다랴가 총독이 된 지 딱 두 달 만에 암몬이라는 이방 나라와 결탁했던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스스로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싶어서 총독으로 세워진 그다랴를 죽여버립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 일 절에 등장하는 요하난이 그다랴를 죽인 이스마엘을 제압하고 뜻하지 않게 남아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갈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럼 딱 여기까지만 보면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나라였던 암몬과 결탁한 이스마엘 대신에 요하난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 것은 적어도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꽤 괜찮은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바벨론의 입장에서 한번 보십시오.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이스마엘이 되었든 요하난이 되었든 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는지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당시에 가장 강력한 제국에 가장 강력한 왕이 세운 총독을 겁도 없이 패전국의 사람들이 죽인 것에 불과합니다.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하게 바벨론 왕에 대한 도전으로 비춰질 수가 있고 바벨론 제국이 가장 민감하게 여겼던 반란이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피피티 내려주십시오. 여러분, 이 소식이 느부갓네살의 귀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한 것 아닙니까? 바벨론의 역사 속에서 가장 악랄했던 느부갓네살이 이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당장의 군사들을 일으켜서 유다로 원정을 나올 것이고, 그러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사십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자, 요하난은 물론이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바벨론 왕이 세운 총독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이스라엘 중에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을 보시면 바벨론의 왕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지금 게롯 김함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 있는 중입니다. 자, 이런 배경하에서 오늘 본문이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사십이 장 초반부에 보면 요하난을 비롯해서 백성의 높은 자부터 낮은 자까지 다 예레미야에게로 가서 기도를 요청합니다. 우리 삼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요하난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으니 하나님께서 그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육 절 중반부를 보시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면 우리에게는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멋지게 고백을 하죠.
여러분, 딱 여기까지만 보면 대단한 신앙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과 길을 묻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든지, 그게 좋아 보이든지 좋지 않게 보이든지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다른 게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게 복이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얼핏 보면 누구나 닮아가야 할 엄청난 신앙의 모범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전후 문맥을 잘 한번 살펴봐야 하는데요. 사실 요하난과 모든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가서 기도를 요청하기 전에 이미 자기가 원하는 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살펴봤던 사십일 장 십칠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럼 어떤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사십일 장 십칠 절 어떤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애굽으로 가려고. 자, 요하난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바벨론에게 미움이 된 것을 직감하고 그 당시에 바벨론에게 유일하게 대항할 수 있었던 애굽으로 가려고 모든 준비를 다 마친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고민해봐도 자기들이 살 수 있는 길은 애굽으로 가는 것, 그것 말고는 다른 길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이미 결정해놓고 애굽으로 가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답을 미리 정해놓고 예레미야에게로 가서 기도를 요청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가 얼핏 보면 아주 모범적인 신앙처럼 보이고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열정이 가득한 구절처럼 보여도 요하난의 중심에는 사실 하나님의 뜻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정해놓은 답, 애굽으로 가야 한다는 말을 하나님도 해주시기를 원할 뿐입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사십이 장 칠 절 이하에 보시면 요하난의 기도 요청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직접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요하난과 백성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 우리 사십이 장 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무슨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이 땅에 눌러앉아 산다면. 여러분, 요하난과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어디로 가 있습니까? 이미 애굽으로 가 있습니다. 애굽이 아니면 안 됩니다.
애굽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고 싶은 마음으로 이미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당장이라도 바벨론의 군사들이 들이닥칠 것 같은 그 유다 땅에 잠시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고 아예 눌러 앉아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요하난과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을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하시는데요. 우리 사십이 장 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요하난과 이스라엘이 바벨론 왕에 대한 두려움으로 완전히 사로잡혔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안심시켜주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바벨론 왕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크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호하실 것이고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정말로 만약에 요하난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요청이 진심이었다면, 기도를 요청하면서 그들이 내뱉었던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이 정말 그들의 마음이 진정으로 담겨져 있었다면 애굽이 아니라 유다 땅에 살아야 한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난 이후에 이들의 반응이 어떠해야 했을까요? 애굽으로 가려는 모든 준비를 다 마쳤다고 하더라도 마음 한구석에는 당장에라도 바벨론의 왕이 자신들을 죽일 것 같은 공포와 두려움은 그대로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유다에 남아있는 것이 결코 좋아 보이는 선택지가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거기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던 오늘 본문 말씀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구하고 따라가야 할 역사상 가장 멋진 기도의 모범으로 남았을 겁니다. 근데 이들의 반응이 어떤지 아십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슨 뜻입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애굽이 아니라 유다 땅에 머물러야 한다는 그 말씀, 그거 제가 원하는 답이 아닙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방금까지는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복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해놓고 실제로 하나님의 뜻이 자기 생각에 좋아 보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행동합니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고 치부합니다. 자, 게다가 선지자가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라고 자기가 판단하기 시작하죠. 처음에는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인정하면서 기도해달라고 간절하게 부탁을 했는데 이제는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결국 예레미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요하난은 하나님의 뜻을 뒤로 한 채로 자기의 뜻을 따라서 애굽으로 들어가는 불순종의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읽은 사십삼 장 이 절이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오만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길을 명확하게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길과 뜻을 꺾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오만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답은, 답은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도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위치와 자기의 위치를 자꾸 혼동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지 우리는 결코 결정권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우리의 호흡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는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새겨져 있고 우리가 그분의 목적과 뜻대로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사람다워지고 가치 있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됩니다. 조금 더 분명하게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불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냥 왔다가 그냥 지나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고 이 순종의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택지는 하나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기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를 늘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평생 동안 영적인 씨름을 해나가야 합니다. 설령 내가 간절하게 소망하는 나의 뜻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보기에는 그게 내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필요하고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내 평생에 그거 하나만 놓고 내가 기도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으면 나의 뜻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게 우리 삶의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진짜 하나님 백성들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춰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 뜻에 하나님이 맞춰주기를 원하는 사람입니까? 우리 인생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린 겸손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 인생 내 손에 결정권이 있다고 믿는 오만하고 완고한 사람들입니까? 사 세기의 사막교부였던 포이멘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의 뜻이 습관이 될 때 그것이 인간을 무너뜨린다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여전히 나의 뜻만 고집하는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으로 우리의 뻣뻣함과 완고함이 꺾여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순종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나의 뜻이 죽는 곳에 순종이 꽃을 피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죽지 않고서는 순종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내가 보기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기꺼이 순종하는 것을 진짜 복으로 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죽고 또 죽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참다운 순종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결정권자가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요하난에게 유다 땅에 눌러 앉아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는 점입니다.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죠. 여러분들께서 실제 요하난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다 땅에 지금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일종의 자살행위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유다 땅에 눌러 앉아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 이게 하나님의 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요하난의 모습을 보면 그가 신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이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안전한 땅은 어디이겠습니까? 애굽이 안전한 땅일까요? 물론 당시의 어떤 정치적인 역학관계만 놓고 보면 애굽은 안전한 땅이 맞습니다. 바벨론도 쉽게 공략할 수 없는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안전한 곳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유다 땅이 이스라엘에게는 역설적으로 가장 안전한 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중요했던 것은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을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십시오. 우리가 이 간단한 문제를 자주 놓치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너무 쉽게 분산이 됩니다. 우리 학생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가 어느 대학에 가느냐, 그럼 그 중요한 문제 아닙니다. 어느 대학을 가든 하나님과 함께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간판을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느냐, 그 중요한 문제 아닙니다. 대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 원청이냐, 하청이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곳이냐, 그렇지 않는 곳이냐, 정년과 노후가 보장되는 곳이냐, 그렇지 않는 곳이냐, 우리나 그런 것에 휘둘리지 하나님은 그런 것을 전혀 개의치 않으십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 목사님 사회생활 안 해봐가지고 세상 몰라도 저렇게 몰라가지고 저렇게 이야기한다, 이렇게 비아냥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럼 정말 그렇습니까? 제가 세상을 몰라가지고 하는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그분들이 아직도 하나님을 몰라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은 그걸 가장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우리가 간단한 진리를 놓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으로 자꾸 눈을 돌립니다. 돈을 보고 성공을 추구하고 나를 치장할 수 있는 것에 눈을 돌리게 되죠. 교회마저도 그런 풍토에 동조하게 됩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 외에 신뢰하는 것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요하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내 눈에 좋아 보이는 애굽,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물질, 행복을 가져다 줄 것 같은 성공, 그 모든 게 있어야만 인간다운 삶이라고 여기는 세상의 이치, 그것 대신에 가난도 마다하지 않아야 하고 높아지기보다는 낮아지기를 요청하고 안정감도 없이 불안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실 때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이 없는 평안하고 풍요롭고 안정적인 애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불편하고 불확실하고 불안전한 유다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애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는 안락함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불편함을 선택하는 것, 그게 진짜 복이라고 인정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 유익한 것들을 과감하게 포기하면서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께만 진정한 신뢰를 두는 그런 신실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이 그렇게 멀리 있는 것 아닙니다. 다른 조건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순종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삼 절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어디죠? 하늘나라. 여러분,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면 그곳이 하늘나라, 곧 천국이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그곳은 하늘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로 결단하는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이 시간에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황폐하고 척박한 땅이라도 하나님과 함께함이 진정한 복임을 삶으로 고백하셔서 남은 평생 동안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하늘나라처럼 살아가시는 우리 가좌동광교회 모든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